어, 왼쪽이네.
그린.
Nice on.
짧고 좌측이야.
밀리면 공간이 없어가지고. 뭐, 뭐 드시고 싶으세요?
아니 뭐, 몰라요.
어, 왼쪽이네.
그린.
Nice on.
짧고 좌측이야.
밀리면 공간이 없어가지고. 뭐, 뭐 드시고 싶으세요?
아니 뭐, 몰라요.
어, 왼쪽이네.
그린.
Nice on.
짧고 좌측이야.
밀리면 공간이 없어가지고. 뭐, 뭐 드시고 싶으세요?
아니 뭐, 몰라요.
어, 왼쪽이네.
그린.
Nice on.
짧고 좌측이야.
밀리면 공간이 없어가지고. 뭐, 뭐 드시고 싶으세요?
아니 뭐, 몰라요.